자, 여러분 안녕하세요. 금일은 비츠로테크 종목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비츠로테크는 제가 팔월 달에 어, 한참 전에 일단 올려드렸었던 영상이라 어, 최근 주가는 확인을 안 하고 있었죠. 일단 팔월 일일 요, 요때니까 어, 요때 좀 파동을 심하게 그리고 일단 날라갔었네요. 어, 날라가고 나서 일단 외봉에서 빠졌습니다. 어, 쌍봉에서 빠진 게 아니고 외봉에서 빠졌다. 우리 팔월 십육일 날이 거래량을 터뜨려 주었는데 그 뒤로 싹 죽였죠. 그 말은 여기 안 끝에서 물량을 다 털지 않았다라는 겁니다. 자, 그러면은 거의 한 달 기간의 조정을 거쳤기 때문에 우리 또한 금일 돈이 들어왔죠. 거래량 천오백만 주 터져주면서 윗꼬리 살짝 달았지만 우리 이십오 퍼센트 윗꼬리 단 거에 비해서 십팔 퍼센트면 굉장한 상승이 있었다라고 보여집니다. 어, 그래서 지금 자리에서는 우리 조금 더 상승을 볼 수 있는 그림이 나올 거다라고 생각이 들거든요. 자, 그러면 이제 현재 자리에서 어디까지 올릴 수 있냐? 일단은 우리 요 구천이백오십 원, 음, 저항 라인이 일단 살짝 보이고요. 어, 일단 요 구름대를 확실하게 뚫어줘야, 어, 또한 이제 강한 상승이 나올 거라고 생각이 들기 때문에 요 구름대 있는 근처 구천이백오십 원과 그 다음 음, 우리 종가가 만 천구백오십 원. 음, 요 라인 일단 저항대라고 생각을 합니다. 그래서 일 차 목표가는 대충 뭐 한 십에서 십오 퍼센트, 어, 이 차는 우리 만 천구백오십 원까지 볼 수 있는 그림이 나온다. 뭐 그 중간 같은 경우는 우리 요거 시가 만 사백오십 원. 음, 요런 식으로 설정을 하면 됩니다. 그래서 목표가 이렇게 설정해 놓으시고 달성할 때마다 뭐 한 삼분의 일, 삼분의 일, 삼분의 일 요렇게 파시는 전략도 있고요. 음, 나는 성에 차지 않는다라고 하시는 분들은 일단 오일선 이탈하지 않는 선에서 계속 들고 가고 홀딩했다가 오일선 꺾이면, 어, 저항 맞고 떨어지면 이제 그때 나머지 전략 매도하시는 그런 방법도 있다라고 말씀드리고 싶습니다. 음. 자, 비츠로테크는 차트 상으로 전체적으로 보시면 이전에도 한번 보여드렸지만 요런 형태입니다. 지금. 음. 고점은 지금 윗꼬리를 싹 다 찍었거든요. 그래서 윗꼬리는 사실상 의미 없기 때문에, 어, 그냥 봉으로 봤을 때, 몸통으로 봤을 때, 어, 고점은 살짝 이제 유지를 해주면서 저점을 올려주고 있는 그런 그림이죠. 그죠? 저점을 올려주고 있는데 최근 들어서 보시면 이렇게 또 각도를 세운 그림, 그림이거든요. 음, 그렇기 때문에 우리 충분히 상승 파동은 좀 더 나올 수 있다. 어, 일봉상으로 봤을 때는 이제 파동이 너무 많아서 모르겠잖아요. 이럴 때는 이제 주봉이나 월봉으로 살펴보시면 좀 더 깔끔하게 볼 수가 있습니다. 네, 현재 자리에서 일단은 단기 상승도 볼 수 있고 장기적으로 봤을 때 좀 더 큰 상승도 그려볼 수는 있다라는 거, 어, 참고를 해주셔야 될 것 같고, 이렇게 파동이 좀 많은 많고 그 다음에 윗꼬리가 많이 달린 종목들은 어 이제 조금 너무 투자가 어려운 개미 투자자분들 입장에서는 좀 어려울 수도 있습니다. 단타 하시는 분들한테는 조금 좋은 입장인 이제 그런 차트가 되는 거죠. 그래서 이렇게 거래량 터질 때 예, 타점만 잘 잡으면은 어 그래도 최대한 밑에서 잡아서 우리 수익을 낼 수 있는 구간은 충분히 나올 수 있으니까 일단 금일 잡으신 분들은 목표가 설정 그렇게 세워주시고, 이제 손절가 같은 경우는 금일 종가가 이제 손절가가 된다라고 보시면 됩니다. 팔천사백칠십 원 손절가로 잡으시고 그 다음날 튀어 오르면은 그날 시초가가 또 종가로 어 깨지면 그때 손절하시는 그런 방법으로 가져가시면 된다, 홀딩하시면 된다라고 말씀드리고 싶습니다. 자, 그러면 비츠로테크 종목 살펴봤어요. 우리 영상 도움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 부탁드리고요. 저는 또 다음 종목으로 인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